이천이십오 년 미국 주식 결산해보면 결론이 하나로 모입니다. 재미없던 빅테크가 결국 시장을 또 이겼다. 이천이십오 년 시가총액 일 등, 처음으로 엔비디아가 연간 결산 일 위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알파벳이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삼 위로 올라왔고 브로드컴 TSMC 같은 반도체가 조용히 순위를 계속 끌어올렸죠. 근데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시총 탑 텐에 새 얼굴이 없었습니다. 격동장세 같아 보여도 돈은 더 강한 곳으로 더 고착화됐다는 신호예요. 성과도 숫자로 증명됩니다. 탑 텐을 그냥 평균으로 샀으면 연간 수익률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시장 평균이 약 십팔 퍼센트였으니 노잼주가 오히려 정답에 가까웠던 거죠. 이천이십오 년 승자의 키워드는 딱 두 개였습니다. AI 그리고 방산. 팔란티어는 연간 백오십 퍼센트 급등하며 순위권에 뛰어들었고 백 위권 신규 진입 종목 대부분이 AI 인프라, 일부가 방산 금융이었습니다. 반대로 크게 밀린 쪽은 경기 소비자재, 헬스케어, 에너지 같은 정책 경기 민감 섹터였습니다. 나이키, 스타벅스 같은 소비재가 흔들리고 제약보험은 정치 리스크에 눌렸다는 흐름이죠. 여기서 시사점은 간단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지수 이기기는 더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시장을 이긴 펀드가 이십칠 퍼센트뿐이었다는 자료도 나왔죠. 다섯 명 중 네 명은 S&P 오백도 못 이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략은 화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포가 오면 우량주와 지수를 더 싸게 사는 구간으로 만들 것. 그리고 AI 인프라 중심의 상위 집중이 언제 깨지는지 그 신호만 집요하게 체크하는 것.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효자 종목 일 등이랑 금쪽이 종목 일 등은 뭐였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상세한 내용은 글로벌 비즈니스 브리핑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 가능합니다.